오늘 주말은 서퍼 파라다이스 사람 많네. 지금 맥도날드 갔다가 여기 왔는데 야시장이 열려있어. 여기 해운대야? 여기 완전 해운대네. 이거 그거 아니야. 머리에 그 아찔하게 아찔하지. 크다 야시장. 뜨뜨뜨르. 여기 한번 와보는 거 괜찮을 것 같아. 서퍼 파라다이스. 뭐 나는 여기 한 2달 정도 살고 이제 시드니 넘어갈 건데 괜찮을 것 같아. 근데 오늘 또 방을 싸게 구했어. 스터디룸에 커튼 치고 살았는데 엄청 쓰레기인데, 아이러니한 건 이 도시에서 골드코스트 시티 전체 내에서 가장 좋은 타워. No pain, no gain. 가장 좋은 타워에서 가장 비루하게 살기. 115달러에 계약했다. 140에서 딜 걸어서 계속 깎았어. 깎는 것도 기술이야. 외국에서는 깎지 말라고 하는데 외국에서 깎아야지. 먹고 살려면 제대로 먹고 살아야지. 그래야 뭐 일을 하든지 뭘 하든지. 야시장 좋네. 꼭 한번 놀러와봐. 옆에 바다도 보이고 KFC, 맥도날드, 헝그리잭스도 있고 사람도 많고 재밌네. 근데 낮에 바다를 못 봐서 아쉽다. 다음에 한 번은 봐야지. 근데 타로도 있네. 야, 타로 카드 보면 얼마나 좋냐. 근데 쟤도 영어로 설명해 줄 거 아니야? 그럼 모르는 거야. 뭐 캐리컬처 뭐. 여기 온 애들 타투 같은 것도 많이 하더라고. 헤나라고 하나?
여기는 모자 가게인데 모자를 직접 만드네. 직접 지금 페인트로 칠하고 있어. 안녕 애기. 여기 주변에 지나가는 소리 자동으로 해석되는 사람? 나도 지금 해석이 안 된다. 뭐라고 하는지. 와, 여기는 앵무새랑 같이 사진 찍는 데인가 봐. 뭐 세 마리는 35달러 뭐 이렇게 돼 있네. Bird of Amazon이래. 좀 불쌍하다. 모르겠네. 이상하게 쟤네는 좀 불쌍한 느낌이네. 이게 사람들 많이 지나다니는데 어떤 아까 미친놈 소리 지르고 막 그러더라고. 그냥 아까 들었지? 쟤네 얼마나 스트레스 많이 받겠어. 저기서 갇혀져가지고 피하지도 못하고. 와, 이거 엄청 신기하다. 이게 뭐지? 재밌는 거 많다. 근데 지금 내가 좀 늦게 왔나봐. 오늘 닫네. 이따 봐.